행복한 아침입니다. 12월 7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이스라엘이 기브아 주위의 군사를 매복하니라. 사사기 20장 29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매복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전쟁에서 매복은 매우 유용한 작전입니다. 이 작전은 적이 예상하지 못하는 장소에서 예상하지 못하는 시간과 방법으로 공격을 하기 위한 작전입니다. 이 작전은 주로 방어를 하는 쪽에서 사용을 하지만 공격을 하는 쪽에서도 상대가 방심하는 마음과 더 큰 승리를 이루겠다는 욕심이 겹쳐져 방어에서 공격으로 전환하는 순간에 사용할 수 있는 작전의 한 방법이기도 합니다. 베냐민을 공격하는 이스라엘은 매복 작전을 사용하게 되었고, 베냐민은 방심하여 방어에서 공격으로 전환하며 성 밖으로 나왔을 때 결국 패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. 우리는 사탄의 공격을 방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 기본적으로 방심하지 않고 욕심을 내지 않는다면 사탄이 파놓은 함정에 걸려 패배하는 일은 없으리라 생각합니다.